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리비안 소식으로 먼저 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리비안 어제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러 가지 발표를 하면서 주가가 많이 떨어졌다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23%를 또 하락을 했습니다. 이 23%라는 수치는 리비안이 상장이 되고 나서 하루에 가장 많이 떨어진 그 하락폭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리면 리비안이 이렇게 계속 빠졌던 이유는 일단은 뭐 1.5 billion 달러였나요? 그거 이제 전환사채 발행을 한다라고는 소식이 나오면서 이렇게 빠진 거고요. 그거에 더 하나가 더 있었죠. 이유가, 자, 1년 동안 얘네들이 차를 얼마나 많이 이제 생산을 할 것이냐라는 guidance를 줬는데 시장은 53.6K, 그 다음에 리비안에서 발표한 건 52K, 52,000대죠. 그래서 실제로 예상했던 것보다 차량 제작 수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이런 요인이 맞물리면서 주가가 이렇게 많이 빠졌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굉장히 큰 규모로 지금 전환사채를 발행을 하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빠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렇게 또 많이 빠질 일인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왜냐하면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금 벌써 이제 차량을 잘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뭐 대량 생산에 대한 리스크는 이제 조금 해소가 됐다고 봤는데 결국 또 이제 돈이 없어서 이렇게 주가가 지금 한번 고꾸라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참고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일단은 어제 나온 것 중에 리튬 아메리카스가 12%가 다시 빠졌어요. 그 다음에 대니머 사이언티픽이 9%가 빠졌고, 제가 다루고 있지는 않지만 시그마 리튬이 7%가 빠졌습니다. 자, 리튬 아메리카스가 지금 리튬 아르헨티나랑 이제 분할이 되면서 첫날은 굉장히 상승폭이 컸는데, 많이 상승한 것만큼 이제 다음 날도 한 12% 정도 빠지면서 조정을 이제 가지고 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대니머 사이언티픽 관련해서는 제가 소식을 많이 전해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대니머 사이언티픽 홈페이지 들어가고 이것저것 이제 뉴스를 좀 찾아봤는데 이렇게 뭐 눈에 띄는 뉴스는 없었어요. 그냥 굳이 제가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소식을 기다리니까 한번 뉴스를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나마 최근에 나온 뉴스고요. 9월 28일 날 나온 뉴스인데, 자, 데니머와 쉐브론이라는 기업이 이제 콜라보레이션을 했다라는 거죠. 협력을 한다. 뭘 하기 위해서? Make biodegradable plastic, 그러니까 썩는 플라스틱을 생산하기 위해서 협력을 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full name은요, 쉐브론 필립 케미컬이라는 회사예요. 그래서 이 회사랑 지금 대니머 사이언티픽 협력을 하는데, 자, 어떤 그러면 썩는 플라스틱을 만드냐? 지금 데니머의 리노보라는 폴리머로 만들어진 그 플라스틱을 만드는데, 지금 이 그 쉐브론 필립 케미컬의 그 Loop slurry reactor에서 이거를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를 얘네들이 지금 평가를 할 거다. 그 다음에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지도 한번 할 수 있는 그 방법을 개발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손을 잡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노보는 우리 대표적으로 잘 썩는 플라스틱 원료죠. PHA로 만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독점적으로 데니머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노보 22라는 플라스틱을 만드는 촉매 기술을 이제 같이 합쳐서 이렇게 이제 썩는 플라스틱을 만들 것으로 협력을 하기로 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한번 또 한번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저도 한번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자면 지금 대니머 사이언티픽의 재무제표 상황이 이렇습니다. 매출은 그래요. 지금 이게 나오는 게 한 분기별로 이제 수치가 나오는 건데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이게 옛날이고요. 옛날 올드예요, 올드. 이쪽으로 가면 이제 new인데, 자, 지금 매출이 한 14.5 million, 13.4 million 달러. 그래서 매출이 뭐 크게 확 줄어들거나 크게 늘어나는 거 없이 한 요 정도를 계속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매출이 12.9 밀리언 달러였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얼마를 손해를 봤느냐? 39.2 밀리언 달러를 손해를 봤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이 정도였지만 손해가 막심했다라는 거고요. 한번 과거를 돌이켜 봤을 때 2022년도 한 3분기에는 무려 손실 금액이 94.9 밀리언 달러였습니다. 어마어마하죠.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 이 대니머 사이언티픽이 가지고 있는 현금과 현금성 자산이 얼마냐라고 봤을 때 90.8 밀리언 달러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말로 최악의 상황을 예상을 했을 때 만약에 정말 이번 3분기에 실적이 이렇게 찍힌다 그러면 얘네들 현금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정말로 뭐 파산 신청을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건 정말 최악의 상황을 이제 예상을 한 거고요. 뭐 그 이외에 한 30 밀리언 달러대에서 지금 손실을 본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아마 이제 잘 버티면 3분기 정도를 버틸 수 있는 현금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니머 사이언티픽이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고 협력사를 늘리고 아무리 미래에 촉망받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현금에 대한 리스크는 우리가 지울 수가 없더라. 이 리스크를, 현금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기업 중에 하나가 대니머 사이언티픽이라는 말씀을 여기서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현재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지 못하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거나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더라. 이런 리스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섣불리 대니머 사이언티픽의 주식을 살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지 못한다라는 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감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일단 소파이 관련된 기사가 하나가 나왔어요. 뭐 소파이 말고도 관련된 기업들이 이렇게 있는데, 자, 볼게요. 자, student loan이죠. 학자금 대출 밸런스가 그 총 금액이 약간 좀 내려갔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이거 뒤에서 말씀을 좀 드리고, 그리고 학자금 대출과 관련된 주식들의 주가가 지금 학자금 이제 상환을 앞두고 떨어졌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게 어떤 얘기인지 한번 볼게요. 지금 현재 미국의 상황을 보면 미국 총 가계에서 학자금 대출을 가지고 있는 규모가 1.765 trillion 달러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그럼 몇 billion이냐면요. 하나, 둘, 셋 가면 무려 1765 billion 달러의 지금 학자금 대출금이 남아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6월 30일 기준인데, 근데 요게 이제 뭐 3월부터 3월에는 원래 얼마였냐? 1775 billion 달러였다. 그래서 아주 소폭 지금 학자금 대출이 줄어들었다라고 이제 얘기하지만 엄청나게 조금 별로 차이가 안 나죠. 그런데 이렇게 지금 학자금 대출에 사람들이 허덕이고 있으니까 바이든 행정부가 뭘 얘기를 했습니까? 이거 학자금 탕감해주자. 너네 빚 안 갚아도 되게 우리가 도와줄게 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태까지 이제 얼마를 갚아줬냐면 127 billion 달러를 지금 탕감을 해줬다라고 이제 얘기를 승인을 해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이든 정부가 왜 이렇게 자꾸 학자금을 탕감을 해주려고 하냐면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사람들이 빚을 학자금을 갚게 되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뭐 외식을 하던 뭐 극장을 가던 뭐 이런 생활비를 학자금에 다 넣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시중에 돈이 안 듭니다. 경제가 안 돌아가요. 왜? 얘네들이 학자금을 갚아야 되는 그런 압박 때문에. 그래서 일단 학자금을 갚지 말라라고 이제 유예를 시켜주고 이 학자금으로 들어갈 돈이 경기를 순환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하기 위해서 바이든이 학자금을 유예를 하고 탕감을 시켜주려고 계속 이러고 있는 건데, 결국 이게 이제 대법원 판결이 무산이 됐죠. 그래서 학자금 그냥 갚아라, 니네 탕감 못 해준다 라고 바이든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바이든이 학자금 이제 유예를 계속 시켜주는 건데, 어쨌든 이제 얼마 조금 있으면 학자금을 이제 상환을 해야 되겠죠, 사람들이. 그걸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러면 지금 이런 상황에서 학자금과 관련된 주 기업들의 주가가 어떠냐라고 봤을 때, 자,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소파이 테크놀로지가 있죠. 그 다음에 저는 잘 모르지만 SLM이라는 이제 ticker를 가진 회사가 있고요. 뭐 네비언트라는 회사가 있고 넬넷이라는 회사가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요거 지금 과거 3개월 동안의 실적을 봤더니 SLM 마이너스 20% 빠졌고요. 소파이 13% 빠졌고 네비라는 회사가 주가가 10%가 빠졌다라는 겁니다. 뭐 넬넷은 9.3%가 빠졌고요. 근데 이 기간 동안 S&P 500은 단 4%밖에 안 빠졌다. 그러니까 S&P 500이 4% 빠질 때 학자금과 관련된 주식 주가들은 더더욱 많이 빠졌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최근 3개월 동안은 소파이를 비롯한 그런 관련된 주식들의 흐름이 굉장히 안 좋았다라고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요거를 조금 더 길게 놓고 보면 어떠한 이제 현상이 있냐면, 자, 3년입니다. 이번에 3년을 봤을 때 SLM은 68%가 올랐어요. 그 다음에 NAVI는 118%가 올랐습니다. NNI는 43%가 올랐어요. 이거 뭐냐면 S&P 500이 24% 올랐을 때 그것보다 훨씬 많이 올랐더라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소파이는 약간 예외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지금 수치들은 3년간의 수치입니다. 3년간의 수치인데 지금 소파이가 상장을 한 게 2021년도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비교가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장기적으로 과거 실적을 놓고 봤을 때는 학자금 대출에 관련된 기업들이 주가가 잘 많이 올라왔다. 하지만 지금 최근에 학자금 유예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단기간으로 봤을 때 3개월로 봤을 때는 얘네들이 전부 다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단기간으로 봤을 때는 이 지금 학자금 관련된 주식들의 주가가 안 좋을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 나중에 경기가 좀 살아나고 하게 되면 당연히 이런 부채들은 학자금은 이제 상환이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그거를 만약 그 시기가 온다고 하면 소파이도 지금과 같은 이제 흐름은 이제 반전이 나올 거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요것과 관련돼 갖고 이제 한글 기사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요거 7월 달에 나왔던 겁니다. 이제 연합 인포맥스에서 나왔는데, 자, 미국 바이든 행정부가 대출을 탕감해 주려고 한다. 근데 이거가 지금 대법원이 너네 탕감하지 마 라고 이제 결론을 내렸죠. 그래서 그럼 이게 결국 어떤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길래 바이든은 이런 일을 자꾸 하려고 하느냐라는 기사가 나와 있길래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미국 대법원이 말이죠. 바이든 정부의 학자금 채무 면제 조치에 대해서 정부 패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결국 바이든이 하려고 하는 학자금 유예는 할 수가 없게 됐죠. 탕감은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4,400만 명이 결국은 지금 학자금을 갚아야 한다. 근데 이게 얼마냐? 대략적으로 평균 210달러에서 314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지금 이제 상환이 오는 10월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지금 학자금은 학자금이고 미국 경제를 지금 걱정하고 있는 바이든 행정부는 이 돈으로 차라리 이거 학자금 갚지 말고 소비를 해라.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소비 경제가 잘 돌아갈 수 있게 하려고 했는데 지금 바이든이 이거 실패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제가 드렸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게 지금 학자금을 갚게 되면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냐라고 봤을 때 이는 분명히 경제에서 연 700억 달러 가량을 흡수하는 역풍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 이 말은 700억 달러가 경기로 들어와서 경기를 순환시킬 수 있었는데 이게 어디로 간다? 학자금을 갚는 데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지금 조금 경기 침체의 우려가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재량 지출에 잠재적으로 부정적인 이제 상황을 만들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견고한 소비 지출로 순조롭게 굴러가는 경제에 먹구름을 불러올 것이다 라고 지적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뭐 소파이가 어떤 영향을 받고 있는지, 왜 바이든 행정부는 자꾸 학자금을 유예를 하려고 했는지, 탕감을 하려고 했는지에 대한 소식을 이렇게 좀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자, 그래서 오늘 몇 가지 뭐 소식이 많지는 않았지만 제가 최근에 이제 다루지 못했던 기업들 좀 소식을 좀 가져오는데 이번에는 좀 초점을 맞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또 이제 오늘 밤 여러 가지 뉴스들이 나오겠죠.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요 정도로 줄일게요. 감사합니다.